안녕하세요, 박성동입니다. 짱EZ한의학 32번째 시간, 오늘은 주제가 여우누이는 왜 간을 빼먹었을까? 좀 이런 으스스한 주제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우누이 설화는 제주도의 전래 동화인데요. 여러 가지 판본이 있겠습니다만 간단하게 줄거리를 말씀드리면, 예전에 어떤 노부부가 아들만 셋이 있었는데 딸이 그렇게 하나가 얻고 싶어서 여우바위에서 치성을 들여서 정말 여우 같은 딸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밤마다 집에 있는 가축들이 한 마리씩 죽어나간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들들에게 이것을 왜 그런지 살펴보라고 이제 보초를 서게 했는데, 놀라운 사실이 막내 누이가 밤이 되면 나와가지고 닭을 잡아먹기도 하고, 소의 똥구녕으로 손을 쑥 넣어서 간을 꺼내 먹더라. 그래서 가축들이 죽어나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노부부는 애지중지하는 막내딸을 모함한다고 해서 오히려 이 아들들을 내쫓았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아들들은 이제 멀리 떠나서 가정을 이루고 살다가 나중에 집에 돌아와 보니 마을이 전체가 폐허가 됐더라. 여우 누이에게 다 화를 당한 거죠. 쫓겨가서 이제 멀리 살던 아들이 세 가지 주머니를 차고 돌아와서 여우 누이를 물리치고 마을을 수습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한의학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여우는 왜 간을 빼먹었을까, 이런 의문이 드는 겁니다. 쓸데없는 의문이지만 그래도 한의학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를 죽여가지고 귀신이나 요물이 그거를 다 뜯어먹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임팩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딱 한 방에 보여줄 수 있는 임팩트 있는 장면 무엇이냐, 간을 꺼내서, 간이라는 건 피덩어리잖아요. 그 간을 입에 피를 묻히면서 먹는 이런 장면이 좀 임팩트 있는 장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것이 가능하려면 간이라든지 또는 심장이라고 하는 염통 정도가 좀 그런 임팩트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선택이 된 것이 간이지 않을까. 한의학에서 보면 간은 혈을 저장하는 장기라고 했거든요. 간장혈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간은 그 말대로 핏덩어리입니다. 조혈작용도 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핏덩어리입니다. 아롱사태를 먹으면 소 한 마리를 다 먹은 것과 같다. 고기의 맛과 관련해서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피를 보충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영양을 보충한다는 관점에서 보면 소 간을 하나를 먹으면 소 한 마리를 먹는 것과 같다. 이 설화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정의를 내려도 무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위화의 소설 허삼관 매혈기라는 소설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 허삼관이 가난해서 피를 팔고 나서 가는 게 이제 승리반점에 가서 피를 빼고 나서 허해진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음식을 시켜 먹는데, 탁자를 두 번 두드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여기 돼지간볶음 한 접시하고 황주 두 냥, 황주는 데워서, 이런 인상적인 대화가 나오는데요. 허해진 피를 보충하는 데는 간만큼 좋은 것이 없다는 것. 그리고 예전에 가난한 집에서 병자가 있을 때 또는 허약한 이가 있을 때 고기를 사 먹이기는 조금 어렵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가축을 도축하고 나서 나오는 부산물, 그 중에서 이제 간을 볶아서 먹이는 것이 유일한 영양 보충인 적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간은 영양의 덩어리이고 핏덩어리고, 그래서 간은 생명이 가지고 있는 물질적인 에센스를 상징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간은 하는 일도 많고요. 여러 가지 그 호르몬도 만들고 화학물질도 만들고 피로도 회복하고요, 알코올도 분해하고 여러 가지 할 일도 많지만, 이 마당새처럼 완전히 그 병이 깊어지기 전에는 티를 내지 않습니다. 그만큼 묵묵히 우리 몸에서 많은 일을 하고 있는 장기인데요. 평소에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너무 음주를 많이 하거나 과로를 해서 간을 망치지 않도록, 평소에 간 피로가 누적되지 않도록 관리를 잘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간은 그만큼 우리 인체, 우리 생명에 매우 중요하고 소중한 장기임을 이번 이야기를 통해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